이거 누구 차냐고?
이거? 내 차.
샀어?
어.
이게 왜 붙였어?
전에 탄 사람이 붙인 거야. 새 거 아니야.
응?
중고차.
아, 중고차.
어.
그래, 그래도 그렇지.
어, 드디어 중고차지만 차를 하나 뽑았습니다. 그 전 차량은 모닝을 십팔 년 탔어요. 경차를 십팔 년 탔었는데 폐쇄시키고 중고차를 구매를 했는데 상태는 괜찮습니다. 이 차가 장기스가 굉장히 많았어요. 며칠 전에 기스가 심한 게 있어서 보기 싫어서 여기를 한번 라카를 칠했었는데, 보시면 이렇게 이쪽에는 반짝반짝 광이 나고 이쪽에는 광이 없어요. 이렇게 그냥 얼핏 보면은 별 티가 안 날 텐데 다시 벗겨내려고 합니다. 이런 잔기스, 또 페인트 이 뭘로 칠한 것 같아요. 반대편 잔기스가 많아요. 움푹 들어간 부분은 어차피 제가 할 수가 없어가지고 나중에 뭐 업체를 알아보던가 아니면 그냥 이대로 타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보면 기스가 심하죠. 네, 이쪽은 컴파운드 작업을 한 부분이고요. 이쪽은 아직 컴파운드 작업을 하, 하지 않은 부분입니다. 이쪽 부분도 한번 다시 제가 페인트로 떡칠한 부분을 <laughs> 벗겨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 야옹야옹. 와, 피문이네. 너 멋있다. 컴파운드로 제가 도색으로 떡칠한 부분을 이렇게 벗겨내고 그 코팅제를 발랐습니다. 중고차 왔을 때는 여기가 엄청 장기수 엄청 많았거든요. 이런 데가. 지금은 거의 뭐 장기수가 있긴 한데 잘 눈에 띄지 않습니다. 아빠, 진짜 끝나서 봐봐. 어때?
깨끗해.
아까 아침이랑 어때?
똑같아.
똑같아? 아까 처음에 왔을 때 어땠어?
아까 저거 또 그랬지.
<laughs> 아빠 이제 국수 먹으러 가야지. 아빠 국수 좋아해?
아, 아무나 먹지 뭐.
아빠, 국수 어때?
응?
국수 어때?
어, 매워. 너무.
아, 너무 매워? <laughs> 아빠가 다 먹었네?